나는 의식의 힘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 심장을 뛰게 하는 것은 의식이죠. 그래서 의식이 멈추면은 이 몸은 죽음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몸을 살아 숨쉬게 하는 것은 의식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의식은 마음이죠. 음. 근데 이, 이 몸을 살아 숨쉬게 하는 것은 분명 의식, 마음이 하는 거지만 우리는 나라는 나가 생겨버린 거죠. 그 마음이. 그래서 그 나가 살아가려고 한다는 거죠. 그게 인간의 삶인 거예요. 어. 근데 그 나가 살아가려고 하니까 힘이 들어요. 절대 쉽지 않아요. 근데 본성의 입장에서는 분명히 얘는 그냥 하나님의 형상을 한 도구죠. 하나님은 누굽니까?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마음을 하나님이라고 이름 지으신 거죠. 모든 것은 그냥 이름이에요. 그냥 이름인 거지 그 형상을 상상하면은 그것은 진짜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어, 우리는 형상을 만들어놔야 그걸 믿고 살아갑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눈으로 보고 듣고 믿고 판단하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게 나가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형상을 한 도구로 이 의식이 심장을 뛰게 하면서 살아 숨쉬게 하고 있지만 이미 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가고 있지만 이 마음의 현현으로 이 세상에 나타나서 도구로 살아가고 있지만 이 눈으로 보고 듣고 판단하는 놈이 그냥 나가 생겨버린 거예요. 나로 믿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게 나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나라는 마음이 생겨버린 거죠. 근데 그 마음은 분명히 처음에는 겨자씨 같은 그런 존재였겠죠. 근데 그게 삶과 죽음으로 인해서 엄청난 믿음이 생겨버린 거예요. 완전 진짜처럼. 그래서 완전한 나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그걸 에고라고 하는 거죠. 그 나를, 가짜 나를. 나는 이미 본성의 도구로 살아가고 있고 그 본성의 의식으로 인해서 살아 숨쉬고 있는데 그 나, 그 나가 생김으로써 가짜 에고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 가짜 에고가 나라고 생각하고 이 몸이 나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은 백 세 기준으로 죽게끔 돼가 있어요. 근데 그 죽음을, 죽을 때 의식이 깨어나는 거고 그때 내가 꿈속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 나라는 나는 그냥 꿈과 같은 허상이었다. 우리가 밤에 꿈을 꾸면서 자듯이 그냥 꿈과 같은 그런 삶이었구나 하는 걸 그때서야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마음 공부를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진짜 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진짜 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어. 나는 분명히 이 몸이 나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인 거예요. 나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생긴 거죠. 그것은 나가 아닌 거예요. 진짜 나는 의식이죠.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나는 의식인데 이 도구로 이 형상을 하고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은, 이 세상에 나타났다는 것은 분명히 자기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이 도구가 이 현실에 나타난 거죠. 그래서 자기 자리를 찾아야 되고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고 거기서부터 살아가는 게, 자기 자신을 알아서 살아가는 게 이게 본성의 삶인 거죠. 원래 하나님이 원했던, 본성이 원했던 본래의 삶이라는 거죠. 본성 본래. 음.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삶과 죽음이 있었던 그런 삶은 그 성서에서 말하던 선악과의 삶이죠. 분별심의 삶이죠. 근데 그것은 꿈을 꾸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그 백세를 기준으로 해서 분명히 그 마음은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다고 생각하지만은 지금 꿈속이고 죽음으로 갔을 때 그냥 잠에서 깨어나는 거와 똑같다. 그때 또 모든 것을 알게 되니까, 의식이 깨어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본성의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사는 백세 인생은 우리가 밤에 잠을 자듯이 밤에 잠을 자고 아침에 깨어나면 아침에 누구나 다 깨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의미랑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백 세 사는 것 같지만 밤에 잠을 자서 아침에 깨어나는 그냥 그런 기준이죠. 그래서 일장춘몽이고 한여름에 소나기와 같고 어, 인생은 구름 같은 것이라고 하고 이게 유행가 가사에 나오듯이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본성의 삶이 분명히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본성의 삶이라는 것은 의식 차원이 달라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게 나는 내가 의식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이 몸이 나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은 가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본성, 의식이 아닌 거예요. 그 마음을 버리는 거죠. 이 몸이 나라고 생각하는 이 마음이라는 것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 이 몸이 나라고 생각하는 그 의식에 갇혀서 꿈을 꾸듯이 살아온 것이 우리 인간의 삶이죠. 그래서 그, 그 믿음이 얼마나 너무나 너무나 두터워졌기 때문에 이게 진짜처럼 돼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갇혀서 사는 거랑 똑같아요. 그 마음 에너지에 갇혀 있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살아 숨쉬고 있지만은 의식은 분명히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 몸이 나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한다는 것은 마음 에너지를 버리는 것인데 이 마음 에너지를 버리는 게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 몸이 나라고 그냥 한치의 의심 없이 믿고 살아온 나가 있기 때문에 이 마음 에너지를 버린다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에너지를 버리는 것보다 진짜 마음 공부를 하는 이유는 뭐였습니까? 그냥 진짜 성공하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는 게 목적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탐욕이 한 거지 마음 에너지를 버리기 위해서 한 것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 다 마음 공부를 하고 있지만 자기 원하는 삶을 살고 싶어서 하는 거고, 성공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마음을 보는 이유는 그거지 마음 에너지를 버리려고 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달라지는 게 없는 거예요. 마음 공부를 하고 있지만 결국 탐욕이 하는 거기 때문에 달라지는 거 없어요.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똑같은 삶이죠.
그래서 진짜 버려야 될 것은, 마음 공부를 한다는 것은 제대로 알아야 되는 게, 성공하기 위해서 돈을 응? 벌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는 게 분명히 아닙니다. 그렇게 하고 있는 나를 알아차려야 되는 거고, 자기 자신의 탐욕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자기 자신의 이기심을 드러내야 되는 거고, 자기 마음을 다 드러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응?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하고 있는지, 왜 하는지, 무엇을 바라고 하는지. 응? 에고가 원하는 삶은 부귀영화죠. 마지막 목표는 돈이지. 정말 내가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현실에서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 없습니다. 그죠? 그냥 죽어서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현실에서는 이 몸이 있을 때는 백세를 기준으로 해서 정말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다 가는 게 최고의 목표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이 최고죠. 마음을 공부하고 있지만은 누구나 다 돈을 보고 하고 있습니다. 돈을 꿈꾸고 있는 거지 마음을 버리고 진짜 마음을 인지하고 마음을 버리고 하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는 거죠. 그걸 인정하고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죠. 목표는 돈이지. 그래서 자기 마음을 진실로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진짜 나는 무엇을 바라고 지금 이 순간 살아가고 있나. 자기 마음 자기가 봐야지 누가 보겠습니까? 자기 마음 자기가 드러내야지 누가 그걸 드러내겠냐고요. 내 우주에는 나밖에 없는데 내가 내 마음 보지 못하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정말 자기 자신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꺼내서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 에너지, 마음 에너지 버리지 못하면은 달라지는 거 일도 없어요. 이룰 수 있는 것도 일도 없어요. 본성의 삶이란 것은 진정 마음의 삶이죠. 마음으로 사는 세상이죠. 물질적인 세상은 허상이에요. 물질적인 세상을 원하는, 원한다면 이거는 백세 기준이죠. 근데 본성의 삶이라는 것은 그 꿈에서 깨어나는 거죠. 백세 기준이 아니라 백세의 기준으로 살았던 것은 분명히 꿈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음. 백세를 잘 먹고 잘 살다가 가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어? 마음 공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정말 마음 공부하는 이유가 정말 무엇입니까? 백세 기준으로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다 가는 것이고 세상에 나 이런 사람이다 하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그것은 진짜 꿈속인 거예요. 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마음을 모르면은 지금은 꿈속에서 살고 있지만 내가 결국 이 육신을 벗고 나면 모든 진실을 알게 된다는 거죠. 어. 근데 마음을 알고 자기 자신을 찾으면은 이 육신을 벗어버리지 않아도 나는 모든 것을 다 누리면서 자유로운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음 에너지가 관념입니다. 이 몸이 나라고 생각했던 그 마음이 관념이죠. 그것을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은 가짜 마음이죠. 에고의 마음이죠. 그래서 그것을 기름과 같다, 이렇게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본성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공기와 같고 물과 같습니다. 그래서 의식이라는 존재는 그냥 물입니다. 그래서 본성을 회복한 자는 물이 되는 것이고, 나라는 나, 에고가 살면은 기름과 같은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물과 기름은 섞일 수가 없는 겁니다. 완전히 분리가 되는 그런 삶이 되는 거죠.